자, 쓰방 중등 기초편 유닛 십칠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흠. 자, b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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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row book, 책을 뭐하다, borrow 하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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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뭐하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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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빌리다. 책을 뭐 어, 빌리다입니다. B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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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리다. Borrow, borrow, 바로 바로 넘어가죠. 음흠. 가장 큰 적은 자신이다 뭐 이런 것 같은데. Kill 해치우다, 죽이다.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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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를 죽이다. Enemy지. 에너 미사일을 발사하는, 에너지 미사일을 발사하는 뭐 어, 적이죠, 적. 적을 해치우다. Enemy는 뭐 적입니다. 에너지 미사일을 발사하는 적, enemy. 그 다음에 음, festival, festival. Hold가 개최하다죠. 그래서 festival, festival 뭘? School festival, 학교의 페스티벌은 뭘까? 우리 카니발 들어봤나요? 카니발. 그죠? Carnival, carnival 할 때 카니발도 이 페스티벌의 의미인데요. 음, 뭐죠 이게? 어, 축제란 뜻이네. Hold a festival. 음, 축제를 개최하다. Festival, festival. 음. 자, especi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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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pecially 스펠링 챙겨두시고. Especially busy today. 바쁜 오늘이야. 바쁜 오늘. Especially 하기 바쁜 오늘. 엘와이로 끝나죠. 이렇게 엘와이로 끝나는 단어들이 대부분 부사로 강조라서 다는 아닌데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해석은 그냥 매우 대단히 이렇게 강조해주면 대부분 맞습니다. 음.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잘 모를 때 이렇게 한번 활용해 봅니다. Especially busy. 일 잘 모르겠지. 근데 바쁜 오늘이야. 무슨 바쁜 오늘일까? 매우 아주 바쁜 오늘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 대체로 맞다고. 자, special 갑니다. 이번엔 정확한 의미를 한번 찾아보죠. A special guest, 특별한 손님 할 때 special. 자, special. 그다음에 부사접미사입니다. 뭐뭐 하게, 뭐뭐 히. 그래서 especially 하면 아, 특별히 해서 특히 이런 뜻, 특히. 특히 바쁜 오늘, 특히나 매우나, 그죠? 특히나 매우나 비슷하죠? 음, 그래서 잘 모르면 매우고 정확하게 알면 특별히 바쁜 오늘 이렇게 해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Especially, especially. 자, classmate, classmate, Meet 만나다, classmates 만나다, classmate, class는 뭐죠? class는 반이고 mate는 친구죠. mate 친구 짝. 그래서 classmate는 반 친구겠죠. 이건 어렵지 않죠. Classmate, classmate. 음. 그 다음에 hop, hop line 할 때 hop, half. 자, half 또는 hop, H L L F죠. 어, 샌드위치, 샌드위치의 half, half price. 무슨 가격? 절반 가격. 아, half은 절반이란 뜻이네요. 샌드위치의 절반. half, half. 음. 그 다음에 excited, excited. About 뭐뭐에 대하여 관하여. Present는 선물이죠. 선물에 관하여, 선물에 대해서, 선물에 excited 했다. Excite는 뭐죠? Excite는 음, 흥분시키다. 싸이, 싸이, 싸이. 그죠? 익숙한 싸이, 싸이, 싸이 노래가 사람들을 흥분시키죠. 강남 스타일. 자, 흥분시키다. 자, ed 붙으면 수동으로 뭐뭐 된 형용사 접미사입니다. Ed. 그럼 뭐죠? 선물에 흥분된, 신난 이 말이죠. 신난. 흥분된, 신난. Excited, excited, excited. 그 다음에 ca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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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pital. 음흠. 자, capital, capital. The capital Egypt, Egypt. 이집트의 capital, capital은 뭘까? 한 나라의 캡이 되는 모자죠. 모자는 머리 위에 있으니까 최고야. 한 나라의 모자, 즉 최고가 되는 도시는 뭐니? 수도죠, 수도. 그래서 the capital, capital of Egypt, 이집트의 수도, capital, capital. 그 다음에 human capital, capital, human capital 하면 뭘까? Human 사람이니까 인적인 capital. 수도 서울은 뭐가 많은 도시니? 수도 서울은 아, 뭐, 이 기업체의 본사 이런 것들 대부분 수도 서울에 있죠. 그렇다 보니까 어, 건물도 많고, 음, 그래서 세금이 많이 걷어지는 도시예요. 그럼 세금이 뭐니? 돈이죠. 자본. 그 인적 자본. 자, 자본인데 사람이라는 자본이 바로 인적 자본이죠. Human capital 하면 인적 자본. Capital은 돈, 자본이라는 뜻입니다. Capital, capital. 그 다음에 세 번째 capital. Start는 시작하다죠. With 뭐뭐를 가지고 capital letter. Letter는 글자란 뜻인데요. Capital 글자를 가지고 시작하다. Capital은 뭘까? 자, 수도 서울 할 때 서울은 이렇게 S가 대문자로 시작하거든요. 대문자로. 아, 그래서 capital은 무슨 뜻도 있다? 아, 대문자란 뜻이 있습니다. 대문자로 시작하다. 자, capital, capital, capital. Capital은 대문자인데 대문자는 Capital 이것도 대문자고 이 자체가 대문자라는 뜻이 있고 또는 capital letter에서 대문자 글자죠. 대문자인 글자 합쳐서 그냥 대문자 같은 뜻이 같은 뜻. letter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겠네요. 그죠? 이 자체가 대문자라는 뜻이니까. 음흠. 자, 그 다음에 speedy 빠른 리뷰 복습 들어갑니다. Borrow죠. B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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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리다. 빌리다. 벌이 아니라 빌리다 빌리다 됐죠? 음, 찜찜하니까 제대로 적고 가죠. 그 다음에 enemy enemy 에너지 미사일을 발사하는 적. Festival, 카니발, 페스티벌. 페스티벌은 우리가 축제를 이름 지을 때 많이 쓰는 단어죠. 우리말로도. Especially, special, special, special은 뭐니? Special은, special은 특별한 거죠. ly 붙어서 특별히 해서 특히란 뜻입니다. 물론 ly로 끝나면 잘 모르면 뭐로 해석한다? 그냥 매우 정말로 대단히 이러면 대체로 한 팔십 퍼센트가 맞다 그랬죠. 대단한 확률입니다. Classmate, 반에 있는 mate 짝, 반에 있는 친구니까 반 친구. 그 다음에 half, half price 반가격. 우리 아, 축구 경기장에 하프라인이 있었죠. 하프라인. 그래서 이게 절반이란 뜻이었고요. 그 다음 excite, excite를 흥분시키다고 ed는 되어진 당한 뜻이에요. 그래서 흥분된, 그래서 신난 이런 의미였고요. 자, cap, capital, capital의 세 가지 의미, capital. 자, cap이 되는 것, 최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나라에서 최고가 되는 도시가 수도. 됐나요? 수도는, 서울이란 수도는 뭐가 많니? 건물도 많고 세금이 많이 걷어서 자본이 많다고 그랬고요. 세 번째는 수도 서울은 무슨 글자로 쓴다고요? 대문자로 쓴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